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들은요, 요즘 한국 유통가의 뜨거운 감자죠. 승자독식 현상에 대한 분석입니다. 경기가 어렵다는데 왜 특정 기업들은 오히려 더 강해지는 걸까요? 제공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현상의 뭐랄까, 속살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이죠. 소비는 위축됐는데 이상하게도 업계 1등 기업들의 성적표는 더 좋아졌어요. 아무래도 한정된 예산으로 소비자들이 믿을 만한 곳, 또 가성비 좋은 곳으로 몰리는 건데요. 단순히 숫자 너머의 어떤 소비 심리나 기업 전략까지 좀 깊이 들어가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온라인 쇼핑, 이커머스 시장부터 좀 볼까요? 자료를 보니까 쿠팡의 독주가 정말, 와, 눈에 띄네요. 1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21%나 늘어서 역대 최대 실적이고, 심지어 환율 효과 빼고 봐도 11% 이상 성장이라니. 이게 불황에 가능한 수치인가요?
네, 그렇죠.
역시 로켓 배송이랑 와우 멤버십의 힘이 이런 때 더 발휘되는 걸까요?
네, 그럴 수 있죠. 쿠팡의 그 직접 판매 모델이 강력한 충성도를 만들고 있거든요. 어려운 시기엔 소비자들이 뭐 새로운 걸 시도하기보다는 좀 익숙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곳을 찾게 되잖아요. 일종의 안전지대를 선호하는 거죠.
아, 안전지대요? 하긴 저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근데 또 네이버는 오픈마켓 형태로 쿠팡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성장 중입니다. 거기도 1분기에 최대 커머스 매출을 기록했는데 역시 검색 강자라는 점하고 네이버 페이 이 편리함이 큰 무기죠.
그렇군요. 쿠팡하고는 다른 생태계를 만들면서 경쟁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특히 3월에 나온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앱 실적은 아직 다 반영도 안 됐다고 하니 앞으로 성장세가 더 기대되기도 하고요.
아, 쿠팡에 대한 직접적인 경쟁 전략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쿠팡이랑 네이버가 잘 나가는 동안에요. 다른 플랫폼들, 예를 들어 ssg.com이나 G마켓, 11번가 같은 것들은 매출이 좀 줄었다는 분석도 있어요. 마케팅 비용을 줄인 게 오히려 고객 이탈로 이어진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더라고요.
네, 여기서 이제 고객 충성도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 쿠팡 재구매율은 무려 83%인데, 네, 다른 주요 플랫폼들은 50%를 밑돈다고 해요.
아, 83%요? 이야.
그리고 1인당 구매액도 쿠팡이 한 10만 원 정도로 G마켓이나 11번가의 2배가 넘습니다.
두 배요? 와. 단순히 싸게 파는 걸 넘어서는 뭔가 고객을 붙잡는 힘 자체가 다른 거네요.
그렇죠. 그 기반 자체가 다른 거죠. 온라인에서의 이런 충성도 경쟁이 참 치열한데 오프라인 대형마트 쪽은 또 다른 양상이군요. 여기서는 이마트의 약진이 아주 두드러지네요. 1분기 매출이 10% 이상 늘었는데 롯데마트는 오히려 줄었고요. 특히 그 업계 2위였던 홈플러스가 좀 주춤한 상황에서 이마트가 이렇게 성장한 건 좀 주목할 만한 것 같아요. 그죠?
맞습니다.
이마트는 그 계열사들이 있잖아요.
예.
에브리데이나 이마트24 같은 거기 물량을 합쳐서 구매하는 방식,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를 실현했어요.
아, 많이 사와서 싸게 들여온다.
네, 쉽게 말하면 그렇죠. 이걸 바탕으로 가격 파격 선언 같은 공격적인 가격 정책을 펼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재미있는 게 전체 마트 방문객 수는 줄었는데 이마트 고객만 오히려 2% 넘게 늘었다는 거예요.
어, 정말요?
네, 이건 뭐 소비자들이 확실히 이마트로 쏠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확실히 뭔가 통했네요. 자, 마지막으로 health and beauty, 소위 H&B 시장을 좀 보죠. 여긴 뭐 CJ 올리브영 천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1분기 매출이 14% 넘게 늘면서 또 역대 최고 실적. 와, 혹시 이게 불황기에 작은 사치를 즐긴다는 그 립스틱 효과? 이런 걸까요?
네, 그런 심리도 분명히 작용했을 겁니다. 작은 사치. 근데 올리브영은 워낙 그 압도적인 매장 수에다가 온라인 채널 통합도 잘 되어 있고요. 또 자체 브랜드, 그 PB라고 하죠. 그리고 단독 상품 강화 이런 걸로 경쟁자들을 그냥 압도해버렸어요.
아, PB 상품이요? 올리브영에서만 살 수 있는 거?
네. 최근엔 건강기능식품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고요. 신용카드 결제 기준으로 점유율이 67%를 넘었다는 건 이건 사실상 H&B 시장은 그냥 올리브영이 장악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67. 거의 뭐 독점이네요.
그렇죠. 트렌드를 빨리 읽는 상품 기획력하고 또 데이터 기반으로 운영하는 게 핵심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면 오늘 살펴본 자료들은 결국 한국 유통시장의 승자 독식 현상이 온라인이든 대형마트든 H&B든 가릴 것 없이 더 심화되고 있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불황이라는 환경이 어떻게 보면 가격 경쟁력, 신뢰도, 규모, 그리고 충성 고객을 이미 확보한 1위 기업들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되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흐름은 아무래도 탄탄한 자본력하고 인프라를 가진 대기업 중심으로 앞으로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이런 쏠림 현상이 중소 유통업체의 어려움을 더 키우고 장기적으로는 시장의 다양성이나 또 소비자 선택권을 좀 줄일 수 있다. 이런 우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렇죠. 균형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겠네요.
네, 어떻게 균형을 맞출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소업체들의 어떤 차별화 전략도 중요하겠지만 또 공정한 경쟁 환경을 만드는 노력도 필요해 보이고요.
그렇군요. 오늘 분석을 통해서 시장의 큰 흐름을 읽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요즘 우리가 뭐 특정 쇼핑 앱이나 멤버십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잖아요. 자료에서 경로 의존성이라는 개념을 봤는데 한번 어떤 서비스나 플랫폼을 쓰기 시작하면 다른 대안이 있어도 좀 바꾸기 어려워지는 그런 현상을 말하더군요.
우리가 특정 브랜드를 계속 이용하는 이유가 이게 정말 순수한 나의 선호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냥 편리함과 익숙함에 길들여진 경로 의존성의 결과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